오늘도 나의 짐을 대신 지시는 주님의 팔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요, 히브리서 2장 1절로 9절 말씀입니다. 저랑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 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천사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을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니라. 그러나 누구인가가 어디에서 증언하여 이르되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으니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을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깨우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진리를 발견하게 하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의 갈 길이 보여지는 귀한 일들 일어나게 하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두 손 들고 복 내려 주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제가 참고하는 강해 설교집에서 본 의미 있는 예화를 먼저 소개합니다.
어떤 그리스도인이 이유는 모르지만 절벽에서요 굴러 떨어졌습니다. 한참 대굴대굴 구르다가 역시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절벽 중간에서 나뭇가지를 하나 잡은 겁니다. 그리스도인이 여기서 뭐 하겠습니까? 기도하는 거죠. 그는 저희 교회처럼 제대로 된 주일학교에서 배웠는지 위기의 순간에요, 다른 것 안 하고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로 SOS를 친 겁니다. 주님, 제가 위험에 처했습니다. 주님, 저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그러자요, 갑자기 집채만한 독수리 한 마리가 다가옵니다. 이 사람은요, 깜짝 놀라서 한 손으로는 나뭇가지를 붙잡고 한 손으로는 필사적으로 독수리를 쫓아냅니다. 독수리가 결국 돌아간 뒤에 갑자기요, 헬리콥터가 오더니 사다리를 내리는 겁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요, 웬일인지 사다리에 오르지 않습니다. 헬리콥터는요, 몇 분을 머물더니 결국 포기하고 가버립니다. 그 후에 경비행기가 왔지만 그는요, 나뭇가지만 꼭 잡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화가 나서 하나님 앞에 항의하는 거죠. 하나님, 왜 저를 구원하지 않습니까? 그러자 하나님이 반문하십니다. 내가 세 번이나 너를 구원하려고 했다. 우리는 때로는요, 구원의 방법조차 하나님께 구체적으로 지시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번에는 폼 좀 나게 구원해 주십시오. 우리 구역 박집사에게 자랑하게 천사, 날개 달린 천사를 보내주십시오. 우리는 어제부터요, 히브리서를 나누고 있는데 이 히브리서는요, 위기에 빠진, 그리고 구약에 대해서 알고 있는, 특히 구약의 천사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쓰여진 편지입니다. 그들은요, 예수 믿기 힘든 시절이 오자 믿음을 포기하려고 합니다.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준비 중이죠. 그러는 가운데서도 은근히 바라는 게 있습니다. 구약의 아브라함처럼, 기드온처럼 천사가 와서 나를 응원해주면 좋겠다. 미가엘이 바쁘면 가브리엘을 보내서 우리를 힘내게 해주면 좋겠다. 그리고 그들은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이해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요, 날개도 없고 얼굴이 하얗게 빛나지도 않고 천사 부대를 동원하지도 않습니다. 굳이 십자가를 지고 우리를 구원한다는 이 방식이요, 별로 탐탁치가 않은 거지요. 믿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방식인 십자가까지도 믿는 거지요. 하나님의 방식을 믿는 것이 진짜 믿음인 겁니다. 하나님 앞에 저 너무 힘들어서 코로나가 너무 힘들고 이 불황이 너무 지겨워서 신앙 포기합니다. 이렇게 때 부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죠. 그러나 선 넘지 마시길 바랍니다. 구원의 방법까지 내 멋대로 해달라고 그러다가 진짜 혼나는 거죠. 오늘 기도하되 방법은 하나님께 맡기시는 그러한 믿음으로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보면은요, 1절입니다. 1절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우리가 무언가를 누리지 못하는 것은, 쉽게 포기하는 것은요, 설명서를 잘 읽지 않아서 그렇죠. 200만 원이 넘는 갤럭시 Z 폴드 5를 구입해 놓고 전화, 문자, 알람 외에는 사용하지 않는 것은 설명서를 읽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우리가요, 제대로 핸드폰을 사용하려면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이번에 새로 들어온 기능은 무엇인지 유튜브에 들어가서 먼저 쓴 사람들 내용을 숙지하면은요, 그거는 200만 원이 넘는 가치가 있는 핸드폰이 되는 겁니다. 사울과 다윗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사울이요, 모델처럼 키도 크고 나이도 많지만 사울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면 속위에 경일 낍니다. 금방 까먹는 거지요. 그러나요, 다윗은요, 하나님의 감동이 오면 필기해 놓고 마음의 신비에 새겨놓고 아예 노래로 만들어서 부르는 겁니다. 여기에 차이가 있는 거지요. 우리 1절을요, 어떤 분이 이렇게 해석을 해놨더라고요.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러므로 우리들은 가르침을 받은 것들에 우리의 인생의 닻을 내려서 인생이라고 하는 배가 항구로부터 멀리 표류당해서 파선하는 일이 없도록 하자. 천사보다 탁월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들으면 우리는요, 그것이 떠내려가지 않도록 닻을 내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제 하나님께서 1장에 계속 주장하시는 게 천사보다 우월한 예수가 있다. 하나님이 어느 때의 천사 중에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예수가 나의 DNA를 가진 유일한 아들이다, 상속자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그것을 흘려들은 겁니다. 아직도 천사가 편한 거지요. 천사 피규어 모아놓는 것이 그들의 유일한 취미인 겁니다. 십자가가 아니라. 그래서 그들은요, 천군 천사를 보내주십시오, 아직도 이러고 있는 겁니다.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요. 이런 식의 믿음은, 기도는요, 처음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결국 배는요, 흘러 흘러 산으로 가버리는 겁니다. 그때는요, 아무리 노를 저어도 앞으로 갈 수 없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등에 날개 달린 천사는 포기하시고요, 등에 십자가를 지고 묵묵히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에 대해서 유념하시는, 기억하고 두고두고 생각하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보면은요, 히브리서의 저자는요, 구약을 잘 압니다. 그래서 시편 8편을 인용하는 거죠. 시편 8편은요, 유명한 다윗의 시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그러나 누구인가가, 마치 이 시편 8편의 저자가 다윗인지 모르는 것처럼 누구로 바꿔버렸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천사 다음으로 좋아하는 게 사람들이 다윗이죠. 또 천사, 이제 천사가 천사보다 예수님이 뛰어나다고 하니까 또 다른 것 찾아서 다윗 다윗 할까봐, 우상화 만들까봐 그냥 누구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신앙 2세대들에게 가장 무서운 적은 천사지요. 우리는 날개 달린 것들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다윗이죠. 골리앗을 이기고 인기가 많고 춤 잘 추는 사람을 우상화하지 않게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 다윗의 시인데 우리 시편 8편 우리 읽어볼게요. 그러나 누구인가가 어디에서 증언하여 이르되, 다윗이 시편 8편에 증언했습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사람이 무엇이기에, 유물론자들은요, 사람을요, 많은 물질 세계의 일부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은 물 38리터에 비누 7장을 만들 수 있는 지방이 있다고 합니다. 9,000개의 연필심을 만들 수 있는 탄소가 있고요. 2,200개의 성냥을 만들 수 있는 인이 있고요. 손가락 크기만큼의 못을 만들 수 있는 철, 그리고 닭장 하나를 하얗게 칠할 수 있는 칼슘. 그래서 사람의 몸은요, 전부 6,000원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요, 신은 죽었다, 인간이 곧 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은요, 아니다 아니다, 인간은 신과 동물의 중간적인 존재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 철학자는요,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다 정의했습니다. 우리 동양에서는요, 인간을 사람 인자를 보면 두 사람이 기대고 있는 거죠. 우리 사람이 여럿 모이는 관계성이 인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사람은요, 성경에 뭐라고요? 하나님이 늘 생각하고 그리워하는 존재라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인간을 창조한 후 내버려 두지 않고 그를 늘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생각하는 존재, 이것이 바로 인간인 거죠. 그리고요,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인간은요, 양을 돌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시죠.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양은요, 키워서 가죽이라도 벗기고 잡아먹기라도 하지만 우리 인간은요, 맨날 쫓겨다니고 소리 지르고 나 교회 안 갈래, 하나님을 협박밖에 못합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를요, 하나님이 도우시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줄 알았는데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를 섬기는 겁니다. 우리가 새벽 기도에 나와서 하나님 섬기려고 나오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이 예배자들을 돌보시고 섬기시는 하나님이셨다는 거죠. 오늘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늘 생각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 믿고 이번 한 주간도요, 담대히 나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말씀을 마치면은요, 9절 읽어볼게요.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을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최고의 사랑은요, 눈높이 사랑 아닙니까? 억지로 그 사람을 끌어올려서요, 내 눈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낮아지는 것, 이것이 최고의 사랑이죠. 예수님의 사랑은요, 추락하는 것은 날개가 없다고 끝없이 끝없이 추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오실 때 마구간까지 추락하셨죠. 그러나 거기서 끝이 아니죠. 예수님은요, 십자가에 달리는 죄인의 자리까지 추락하셨습니다. 그리고요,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삭개오야, 너 올라오려고 하지 말고 이제 내려오라고 말씀합니다. 너무 애쓰지 말라는 거죠. 기도는요, 우리가 뭐 하늘로 올라가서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려고 이 땅에 내려오시는 것이 우리의 기도 아닙니까?
그러므로요, 기도할 때 너무 애쓰지 마시고 주님 묵상하시면서 십자가 묵상하시면서 날개 달린 것들 보내달라고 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방법에 모든 것을 맡깁니다, 이렇게 기도하시는 오늘 새벽 기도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천사보다 뛰어나시고 우리 예수님은 눈높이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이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생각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지금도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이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오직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시술 후에 또 회복 중인 우리 사랑하는 집사님 계시는데 하나님 우리 집사님 생각하시고 돌보아 주셔서 이제 하나님 회복을 넘어 부흥의 역사를 경험하는 육신과 가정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 허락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오늘도 우리 환우들 위해서 먼저 기도하시고요. 우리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신 후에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9월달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9월달 하나님 믿음의 한 해가 되게 하시고 주님, 주님의 놀라운 십자가, 아버지, 아버지 도와주시고 주여, 주여, 주여 도와주시고 주님, 우리가 십자가 보여 우리 하나님 아버지 시원하시고 하나님 회복을 넘어 부흥의 놀라운 역사.